1번 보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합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1에서부터 10까지 더하고 2에서부터 10까지 더하고 3에서부터 10까지 더하고, 자, 얘를요 일일이 다 따로 계산해가지고 그냥 더하면 별 의미가 없겠죠. 자, 얘는요 어떤 규칙을 찾아서 우리가 하나의 시그마로 만들어 보란 얘기인데요. 자, 1에서부터 10까지 더하라 했으니까 쭉 나열해보면요, 첫 번째 시그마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해서 9 더하기 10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2부터 10까지 더하는 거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쭉 해서 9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3부터니까 3 더하기 쭉 해서 9 더하기 10 이렇게 되죠. 그럼 마지막에 쭉 가다가 마지막 거 전에는 9 더하기 10, 맨 마지막은 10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이제 세로로 관찰을 해볼 거예요. 1이 한 번 더해지고요, 2가 두 번 더해질 거고 3이 세 번 더해지고요. 쭉 가서 9는 9번 더해지고 10은 몇 번 더해져요? 10번 더해지죠. 자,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요. 1은 한 번 더하기 2는 두 번, 그 다음에 3은 세 번, 그런 식으로 해서 쭉 더해서 10을 10번 곱한 것까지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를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어디까지? 10까지 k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이니까 얘는 385라는 거 우리가 쉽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1번이고요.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은요. 2번도 1, 2, 3 뭔가 비슷한 규칙이 있죠. 그래서 한번 적어볼게요. 2번은 첫 번째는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10의 제곱까지 더하는 거니까 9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 자, 두 번째 시그마는요. 2부터 시작하니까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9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쭉 가서 여기 마지막 거 전에는 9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 더하라는 거고 마지막은 10의 제곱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세로로 볼게요. 1의 제곱 한 번, 2의 제곱 두 번, 3의 제곱 세 번, 그 다음에 쭉 가서 9의 제곱은 9번, 10의 제곱은 10번 이런 식으로 더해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또 다시 써보면 1의 제곱 곱하기 1 더하기 2의 제곱이 2번 더하기 3의 제곱이 3번, 자, 이런 식으로 가서 쭉 가서 10의 제곱이 10번 이렇게 되니까 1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10의 세제곱. 그러니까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k의 세제곱이죠. 그럼 자연수 세제곱 거듭제곱의 합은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그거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55 곱하기 55 얘를 계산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정답은 3025가 되겠습니다.